KDI 같은 경우는 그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고 또 뭐 또 좀 평가가 좀 여러 가지예요. KDI에 대해서 뭐 예를 들면 좀 아직 그 국제 그 경영대학원 그 어떤 그걸 못 받았기 때문에 뭐 올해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작년까지 못 받아서 그게 좀 문제가 있지 않냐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 아니라는 말도 있고 근데 확실한 거 하나는 현실적으로는 인맥이나 이게 좀 오래된 역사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카이스트와 함께 뭐 그 굉장히 좋은 데다가 실제 또 다니는 학생들이 그 뭐냐면 그 KDI 대학원 같은 경우는 쉽게 얘기하면 일반 그 전일제로 뽑기도 하고 직장인도 뽑기도 하고 이렇게 석사과정으로 쉽게 얘기하면 주야 뭐 주말반 이렇게 좀 다양하게 있고 경영대학원들이 또 대부분 그렇긴 해요. 왜냐면 이제 경영대학이라는 게 현실 학문이다 보니까 경영이라는 게 실질 학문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많이 또 이제 어떤 그 경력을 갖고 어떤 곳에 이제 지원을 하느냐에 따라 또 유불리가 좀 차이가 좀 있고요. 그래서 어쨌든 내용인데도 확실한 거 하나는 KDI의 인맥은 뭐 확실하지 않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미 이제 예를 특히나 이제 그 직장인들이 다닐 수 있는 야간이나 소위 얘기해서 거기서 야간이라고 부르지는 않는데 야간이나 주말반 같은 거 그냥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면 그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우수한 학생들 이미 뭐 자리 잡은 분들이 특히나 뭐 외국계 계열 회사라든가 또는 그 뭐라 그러죠? 그 국가 산하단체 이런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본인의 그 어떤 그 커리어에 또 본인의 갈 목적에 맞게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어쨌거나 그 경영대학원은 뭐 어쨌거나 그 뭐 KDI나 카이스트 이런 것들이 좀 독특한 느낌이라면 나머지 대학원들 뭐 서울대, 고대, 연대 이런 순으로 가는 건 이제 뭐 거의 정설이고요, 정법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물어보신 게 사실 이제 이거는 그렇게 자료가 많이 필요가 없어서 선생님이 따로 자료를 준비는 하진 않았고, 그 다음에 이제 경쟁률은 사실 그 외국 학생들이 들어갈 때 경쟁률은 뭐 4대1, 8대1 뭐 이렇게도 하고 그러는데, 그건 외국인 경우고 이제 국내 경쟁률은 사실 모든 대학원들이 2대1 정도, 예, 작년에 공식적으로 발표한 게 2대1 정도 됐어요. 물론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고, 그러니까 과마다 좀 차이가 당연히 있고 하지만 평균 2대1에서 3대1 정도 됐으니까. 근데 이거는 뭐 공통적으로 그 유수 대학원들에서 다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대학도 마찬가지지만은 서울대가 이제 요새는 이제 수시는 좀 다르지만 어쨌거나 과거에 보면 이렇게 경쟁률이 높지 않아도 훌륭한 학생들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경쟁률 자체는 설사 미달이 된다고 해도 아무렇게나 뽑는 대학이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안 좋은 대학 같은 경우 미달되면 무조건 들어간다 이렇게 하지만 서울대학교 미달된다고 해서 뽑지 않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 경쟁률 자체는 별 큰 의미는 없다. 다만 알고 싶다면 전년도 공식적으로 발표한 게 거기 원장님께서 발표하신 게 2대1 정도 보면 된다라고 뭐 한 거는 뭐 제가 알고 있는 게 아니고 이미 기사나 이런 것들에 많이 났고요. 그래서 하여튼은 국제적인 어떤 정책이나 이런 것들에서의 뜻이 있거나 뭐 또 외국 쪽으로 나가고자 하거나 뭐 어떤 그런 하여튼 뭔가 하여튼 글로벌한 이슈를 갖고 하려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고요. 예, 그래서 뭐 과정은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어요. 보면은 석사 과정에서도 뭐 MFDI라든가 뭐 자산운용 경영이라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제 본인 맞는 대로 지금은 이제 너무 딱 선생님이 정해서 얘기해 줄 수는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관없고 이제 시험 같은 게 이제 보편적으로 시험을 볼 때는 뭐 대학원들이 이제 이거는 지금 근데 이 대학원 자체가 뭐죠? 다 영어로 하는 거죠. 영어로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영어 인터뷰가 당연히 들어가요. 그래서 일단은 뭐 학사가 있어야 되는 건 물론이지만은 학사로서 서류 심사를 하게 되고 서류 심사 안에는 뭐 여러 가지가 또 들어가게 되지만 2차가 영어 면접이, 그러니까 면접 자체가 아예 영어예요. 그러니까 이게 영어 능력이 상당히 우수한 학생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영어가 서류 심사를 할 때 뭐 예를 들면 뭐 텝스 몇 점 이상, 뭐 몇 점 이상 이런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텝스 900이 넘어도 회화 못하는 친구들은 못하죠. 그것은 이제 어쩔 수 없는 문제예요. 물론 텝스 만점을 거의 토익 만점 맞았다고 다 영어 잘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일단 수업을 들을 수 있을 때 수업과 생활 영어를 모든 수업을 생활 영어로 한다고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수업을 academical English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활 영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쉽게 얘기해서 뭐 지금 경제를 한다면 경제적인 문제를 영어로 물어볼 거고 그걸 대답할 줄 알아야 돼요. 예를 들면은 뭐 아주 간단히 얘기하면 우리나라 현 경제 상황과 이것에 대한 뭐 예를 들어서 OECD 국가 간에서 어떤 역할을 우리나라가 하는 게 좋을 것 같으냐. 그리고 우리나라 경제 그 매디상 어떤 경우에 어떤 그 가장 많이 묻는 것들이 질문이 두 가지 정도예요. 그러니까 KDI뿐만 아니고 모두가 아니라 하나는 좀 현재되는 이슈들, 경제적인 이슈들, 또 하나는 가설 설정 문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고 예를 들면 뭐 지금 축산 문제가 이렇게 뭐 이거와 이것이 이렇게 돼 있어요. 현재 그 뭐죠? 그 소고기 문제가 이렇게 이렇게 돼서 경제적으로 이렇게 되었는데 너가 이거라면 넌 어떻게 얘기하겠냐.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정답을 보는 건 아니에요. 뭐 여성향이니 야성향이니 뭐 이런 걸 보려는 게 아니고 거기에 대해서 경제적으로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을 영어로 잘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공인 성적을 당연히 갖고는 가야 돼요. 공인 성적을 당연히 갖고 있고 그것이 다 자료에 포함이 되니까 다 갖고 가야 되지만은 공인 성적 자체의 점수보다는 서울대 대학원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 공인 점수 자체보다는 공인 점수가 예를 들면은 한 어느 정도 이상 되면은 실제 그 변별력은 공인 점수에서 나눠지지는 않아요. 카이스트도 좀 마찬가지예요. 그 무슨 뜻이냐면 텝스가 뭐 예를 들면 850보다 900이 낫느냐, 카이스트에서는 그렇진 않아요. 851에도 훨씬 전공을 잘 이해하고 있고 잘 알아들을 850이 난 거지 무작정 잘 모르는 900이 더 낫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서류 전형들이 들어가 있는 대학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게, 근데 그 사람들이 좀 오해하면은 그럼 그 뭐 지네들 마음대로 뽑는 거 아니야. 근데 그렇지는 않아요. 그것이 그렇게 뽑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현재 뭐 이제 20대 후반이라 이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느냐가 이제 가장 중요할 거고요. 서류가 들어가기 때문에 학부 때 성적도 좀 이 대학 같은 경우는 좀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영어 면접이 당연히 있기 때문에 아까 계속 얘기한 영어의 위시한 글로벌한 걸 해야 되기 때문에 글로벌한 거에 대한 어떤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사회경영이 학원 강사라면은 사실 그렇게 글로벌한 직업을 갖거나 그 글로벌한 회사에 있었다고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럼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곳에 전형을 해야 될 텐데, 이 케이스에는 당연히 GPA 그 전에 했었던 학점과 그 다음에 현재 그 공인 그 글로벌한 것에 노력했던 공인 점수와 그 다음에 그 실제 영어를 보기 때문에 이제 영어를 실제 구사할 수 있는, 또 듣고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공인 영어 성적 능력과 이제 병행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이 당연히 필요할 거고, 그 다음에 보편적으로는 그 경제적, 이렇게 경영대학원이니까 경영이나 또 경제적인 마인드가 당연히 있어야 되고, 그것도 이제 경영 안에서도 여러 가지 전공이 있으니까 그 전공에 맞는 그런 또 지식이 있어야 됐고, 그거가 맞는 활동이나 경력이 있으면 더 좋고요. 예를 들어서 뭐 이건 이제 경영이니까 어떻게 딱 하기 뭐하지만은 어쨌거나 그 현재적으로 그러니까 경영대학원들에서 직장인들을 많이 뽑는 이유가 실질적으로 그분들이 낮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글로벌하게 예를 들어서 뭐 영국에서 무역을 하다가 오셔서 한다거나 또는 어디 뭐 인도에서 어떤 일을 하시다가 온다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선생님이 어떻게 딱하니 얘기해 줄 수는 없고, 왜냐하면 자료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경쟁률은 하여튼 카이스트, KDI, 그다음에 서울, 그다음에 연고대 모두 이런 것에 있어서 경쟁률을 그렇게 신경 쓰지 말고, 전공은 상관없다고 써져 있는데 경제학, 정치학 전공은 공부를 얼마나 해야 되는데 전공은 상관없지 않아요. 그 왜 전공이 상관이 없어요? 전공이 상관이 없다는 의미는 학부 전공은 상관이 없다는 얘기 있죠. 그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공은 완전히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그걸 영어로 얘기할 정도여야 되니까 본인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경영학과 중에서 어느 뭐 MBA 중에서 어느 전공으로 어느 석사 과정으로 들어갈 건지, 그런 거에 따라 금융인지 뭐 이런 거에 따라 그거에 대해서 완전히 이해하고 있고, 일부 뭐 자격증이 큰 도움은 안 되더라도 그런 자격을 갖고 있는 것조차도 뭐 도움이 되죠. 왜냐하면 금융 쪽 같은 경우는 자격증들이 많이 있거든요. 실제 일반 경영은 자격증 같은 게 많이 없지만, 근데 일반 경영에 있는 자격증도 예를 들어서 소위들 뭐 학점은행자나 이런 데서 따는 그런 자격들은 그닥 큰 도움은 안 돼요. 그러니까 적어도 그 금융 쪽에서 인정해줄 만한 자격증이 그래 조금이나마 인정이 되는 거고요.
과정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과정을 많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현재 아마 그 KDI의 선생님 보기에는 어느 전공으로 갈지 여기에는 좀 잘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전공을 갈지를 먼저 정하고 그 뒤로 다른 걸 좀 해야 될 건데, 일단 하여튼 중요한 거는 영어. 영어 당연히 중요하고 GPA가 중요할 것이다. 근데 GPA가 너무 많이 낮지 않으면은 큰 상관없을 거다. 왜냐면 보통 그 괜찮은 대학들에서 3.5 이상이면은 그렇게 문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3. 그 대신 이런 거 있죠. 3.5하고 4.0 있으면 당연히 4.0을 뽑겠죠. 다만 3.5인데 다른 것에 대한 그 어떤 또 다른 그 말 그대로 커버링 할 만한 어떤 것들을 갖고 있으면 그렇게 큰 문제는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지 지금 현재로는 할 수는 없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할 때 여러 가지를 할 거잖아요. 그때 같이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학을 준비할 때도 서울대도 넣을 거고 고대도 넣을 거니까 그때 같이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